야, 아브라함이 지금 자녀가 한 명도 없지만 한 명도 없지만 양적으로 하늘의 무수한 별과 같은 많은 자녀를 내가 주리라. 질적으로는 하늘의 별과 같은 수많은 스타가 나오리라. 아브라함의 자손 중에서 모세 같은 스타가 나왔습니다. 엘리야 같은 스타가 나왔습니다. 다윗 같은 스타가 나왔습니다. 이사야 같은 스타가 나왔습니다. 베드로 같은 스타가 나왔습니다. 바울 같은 스타가 나왔습니다. 사도 같은 스타가 나왔고, 우리는 전부 다 아브라함의 자손. 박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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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 믿는 사람들은 전부 다 아브라함의 후손 아니겠어요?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아브라함아, 하늘의 별을 쳐다봐라. 별 볼 일이 아니라 별 볼 일이 있다. 지금 너희 집엔 자녀가 한 명도 없지만 하늘의 별을 세어봐라. 하늘의 별이 많지 너희 자녀가 저렇게 많아지게 되리라. 지금 자녀가 한 명도 없지만, 지금 야곱이는 외갓집 갈 때 빈 터트리로 갔지만 양항말이 없지만 엄청 양쪽을 생각했듯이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너에게 아브라함 자식이 하나도 없지만 내가 너에게 하늘의 별과 같은 많은 자녀를 주리라고 하늘의 별을 세알려봐. 창세기 십삼 장 십사 절 십오 절에 보니까 아브라함아, 너는 눈을 들어 너 있는 곳에서 동서남북을 바라보라. 보이는 땅을 내가 너희 자손에게 주리라. 주는데 영원하리라. 오늘 말씀을 듣고 확신이 오거든, 감동이 오거든, 뜨거움이 오거든 눈을 들어서 기도. 세상만 바라보지 말고 이제 눈을 하나님을 향해 들고 손을 들어 하나님 앞에 기도하세요. 믿음으로 기도하세요. 하나님은 반드시 아브라함에게 축복하셨듯이 하나님 요셉에게 축복하시는, 야곱에게 축복하시듯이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이 여러분의 가정에, 여러분의 사업에, 여러분의 자녀에게 임할 줄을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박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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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 말씀 들으며 오늘 박수치며 저 가정에 놀라운 축복이 쏟아지게 도와주시옵소서. 너의 믿음대로 되어질지어다. 창세기 십삼 장 십육 절 보니까 아브라함아, 티끌 모리아를 세하라 보아라. 아브라함은 세다가 포기했습니다. 하나님 말씀합니다. 너희 자손을 하늘의 별과 같이 바다의 모래같이 무수히 주리라. 지금 아브라함에게는 자식 한 명도 없어요. 자식이 없는데 하나님 말씀합니다. 아브라함아, 너희 집에 아들이 한 명도 없지만 하늘의 별처럼 많은 자녀를 주리라. 모리아를 세알러 봐라. 너희 자녀 무수히 모래처럼 많아지는 자녀를 축복을 해서 주리라. 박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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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수. 아브라함은 그날부터 밤이면 별 보면서 달라졌어요. 이제 아브라함이. 어제는요 그냥 하늘의 별 바라면 별 봤어. 별 봤네.
별 볼 일 없네. 근데 아브라함은 달라. 하나님 만나고 하나님 말씀 듣고는 이제 밤에 별을 쳐다보면, 아, 우리 자녀를 저게 별처럼 많이 준대. 하늘에 스타가 나온대. 나도 많은 자녀를 낳는데. 박수야, 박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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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수. 이제 말씀 듣고 안 듣고는 얼마나 차이가 나는지 모르. 옛날에 하늘에 별 봐도 그냥 의미 없는 별이었어요. 별 볼 일 없네. 이젠 별 볼 일 있네요. 별을 쳐다볼 적마다 하나님 말씀이 떠올랐어요.
아멘.
아브라함은 그날부터 밤이면 별 보면서 낮이면 모리아를 세면서 자녀가 많아지는 놀라운 꿈을 꿨어요. 한, 옛날에는 그냥 밝는 모리알에 불과했지만 이젠 모리알을 쳐다보면 내 자녀가 이렇게 많아지리라. 하늘의 별을 보면서 저런 별 스타들이 나오리라. 이제 나는 많은 자녀를 낳으리라. 지금 자녀가 없지만 누가 하나님이 하신 거 아니에요. 오늘 이 축복은요, 아브라함에게만 주신 거 아니라 야곱에게 준 것이 아니라 요셉에 준 것이 아니라 바로 나에게 주신 말씀이다. 믿으면 박수! 어떤 분은 또 목사가 미쳤네. 기쁘니까. 지금 저 사람 마음 상태가 뭐냐면 지금 마른 뼈다구에 불과해. 다 죽었어. 에스겔 예수를 갔더니 이건 마른 뼈다구야. 사람이 아니야. 다 썩어버리는 멸은 뼈다구만 있어. 살겠냐? 주께서 하시 명령하라. 에스겔 명령하니 뼈가 붙고 힘줄이 붙고 살이 붙어서 생기 들어가서 강력한 부대. 이게 바로 설교 시간이 마찬가지. 오늘 말씀 들으면서 말씀 들으면서 말씀 들으면서 말씀 들으면서 핏줄이 붙고 살이 붙고 생기가 들어가서 이제는 살아서 돌아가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박수! 박수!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별을 통하여 자녀 축복을 보여주었어요. 옛날에는 그냥 밤에 별 보면 그냥 별, 별이야. 근데 이제 달라졌어요. 말씀 듣고 봤더니 아브라함은 달라졌어요. 하늘의 별을 볼 적마다 하나님 말씀이 떠올랐잖아요. 베드로는요, 닭소리 들을 적마다 예수님 부담이 생각날 마다 회개했듯이 아브라함은 하늘의 별만 쳐다보면요 뭐 했어요? 하나님이 나에게 많은 자녀를 준대, 엄청난 자녀를 준대. 별을 쳐다보면은 자녀 생각이 나요. 옛날에는 밤는 모리알에 불과했습니다. 이젠 모리알을 쳐다볼 적마다 나에게 수없이 많은 모리알 같은 자녀를 준대. 하늘의 별이 스타잖아요. 내 자녀 중에서 스타 얼마나 많은 스타가 나왔어요. 아브라함. 전 세계 예수 믿는 사람이 다 아브라함의 후손 아니요? 얼마나 많은 대스타들이 많습니까? 아브라함이 아마 생각도 못했을 거예요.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별을 통하여서 자녀 축복을 보여주었습니다. 별과 같은 자녀가 나오리라. 너의 후손에 예수의 너의 후손에서 수많은 스타가 나오리라. 아브라함은 밤이 되면은 별을 쳐다보면서 하나님 말씀이 생각합니다. 기쁨이 솟아납니다. 웃음이 터져나옵니다. 지금 나의 자녀는 한 명도 없지만 수많은 자녀가 태어나리라. 아브라함의 자녀는 모래같이 많아져서 대민족을 이루었습니다. 전 세계 믿음의 자녀가 지구를 덮고 있어요. 우리도 아브라함의 후손, 예수 믿는 모든 사람이 우리는 아브라함의 후손이다. 얼마나 많은 스타가 나왔으며 얼마나 모래 같은 많은 사람이 온 지구를 덮고 있어요. 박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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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수. 기적 생각을 하세요. 그럼 하나님이 기적을 베푸십니다. 하나님은 못할 것이 없는 분이, 하나님 천지전능한 무서운 하나님 없는 말씀 한마디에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못할 일이 뭐 있어요?
아멘.
여러분, 처녀가 애를 낳잖아요. 맹물이 포도주만 썩은 송장 나사로를 나흘 만에 살리지 않습니까? 떡 다섯 개로 오천. 어떤 분은 신비, 신비파요. 성경 자체가 신비. 무슨 소리 하고 있어요? 예수님이 바로 바다로 걸어가 주의 명령에 바다가 잔잔. 전부 성경 자체가 신비지. 능력이 하나님, 기적이 하나님 나와 함께하며 걱정할 일이 뭐가 있겠어요?
아멘.
하늘을 창조하신 저 하나님 우리 아버지시고 그 예수님 우리 신랑이고 천국 우리 집이고 천사가 우리 종이다. 박수야, 박수야, 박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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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수. 하나님은 못할 것이 없는 분입니다. 예수님 못할 것이 없는 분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을 생각하세요. 예수님을 생각하세요. 성령님을 생각하세요. 기적이 따라옵니다. 축복이 따라갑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요, 천지전능 무소부재하신 하나님 못할 일이 뭐가 있겠어요? 야곱이는 기적의 하나님을 생각하고 있습니다. 능력의 하나님을 생각하고 있습니다. 축복의 하나님을 생각하고 있습니다. 지금 한 마리 한 마리도 없지만은 외삼촌 양밖에 안 보이지만은 야곱 마음속에는 온통 아롱양이 온통 얼룩양이 들판을 덮고 생각하고 있지 않습니까? 지금 지금 아브라함의 아들 한 명도 없어요. 근데 별을 쳐다보면서 내 자녀가 별 스타가 나오리라. 아브라함의 자녀가 한 명도 없어요. 모리아를 보면서 내 자녀가 이렇게 모리아처럼 많은 자가 나오리라. 야곱은 지금 외삼촌 양 머슴살이 하고 있어요. 양 한 마리 없어요. 근데 야곱의 가슴, 가슴이 뜨거워서 지금은 아무것도 없지만 나도 수없이 많은 양을 치리라. 나도 거구가 되리라. 하나님이 함께하리라. 이제 온 들판에는 아롱아롱한 양떼가 얼룩얼룩이가 이제 천박이야 온 들판을 점령하리라. 그걸 하나님이 그래 축복하리라. 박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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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수. 야곱이는 꿈을 생각합니다. 야곱이는 꿈에 온 들판을 덮는 얼룩양을 보았습니다. 축복이, 축복의 확신이 왔습니다. 닭이 알을 품으면 병아리 나오잖아요. 뱀이 알을 품으면 뱀새끼가 나옵니다.
축복의 생각을 품으세요. 축복이 쏟아집니다. 축복의 생각을 기도로 하나님께 나비세요. 오늘 말씀드리면 주여 나도 빈털터리 개털입니다. 아무것도 없습니다. 이 껍데기만 이런 나는 아무것도 더 빈지갑입니다. 하나님 야곱의 주 하나님, 요셉을 주 하나님, 아브라함 주 하나님, 우리 가정과 나와 우리 자녀와 나와 함께 도와 주시옵소서. 믿으면 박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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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수. 축복의 생각을 기도로 하나님께 나비세요. 축복의 생각을 믿음으로 기도하세요. 정말 창세기 삼십 장 삼십구 절을 보니까 야곱의 생각대로 하나님의 축복하십니다. 얼룩얼룩 양이 태어납니다. 아롱 양만 태어납니다. 그런데 놀랍게도요, 온 들판에는요 이제는 얼룩얼룩이가 아롱아롱이가 점박이가 온 들판을 뒤엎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축복이 막 쏟아지고 시작합니다. 축복이 쏟아지고 있잖아요. 점박이 양만 태어납니다. 라반의 양은 비실비실한 양만 태어납니다. 창세기 삼십 장 사십이 절, 의심하는 사람, 염려하는 사람, 믿음이 없는 사람, 병이 든 거, 비실비실한 거 태어납니다. 믿음의 사람 야곱의 양은 창세기 삼십 장 사십이 절을 보니까 토실토실한 토실한 양만 태어납니다. 믿음이 없는 라반 양은 창세기 삼십 장 사십이 절에 약한 거, 병든 거, 빌빌한 것만 태어납니다. 광야 축복은 지극히 높은 자 입에서 나오지 않느냐. 인간의 생사업, 주는 거, 사는 거, 복받는 거, 저주받는 거, 모든 것은 하나님이 하신다. 믿으면 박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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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수. 하나님이 축복을 주신다. 가난한 거, 망하는 거, 혼란한 거, 망하는 거 하나님이 하신다. 하나님이 하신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믿음의 생각입니다. 아이고, 오늘 좀 잘 되는데 저 시간을 놓쳤네. 하도 말아서 목사가 소리 빽빽 질러가지고 소리 아무나 지르는 게 아닙니다. 나와 질러봐. 오늘 하나님의 저 가슴에 구멍이 빵 뚫리게 하소서. 저 눈에서 비늘이 벗겨지게 하시옵소서. 귓구녕이 오늘 빵 뚫려지게 하시옵소서. 오늘 아멘하면서 암덩이가 쭉 빠져나갈지어다. 허리가 쫙쫙 펴지게 도와주시옵소서. 오늘 아마 집에서 방송을 듣는 우리 성도들도 오늘 아멘 하시다가 암덩이가 녹아나게 하시고 이 허리가 쫙쫙 펴지게 하시고 오늘 빛이 들어가면서 어둠이 떠나고 근심이 떠나고 마귀 새끼가 병 가지고 도망갑니다. 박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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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믿음의 생각입니다. 야곱이는 희한한 생각을 했어요. 야곱이는 희한한 방법을 사용했습니다. 버드나무, 살구나무, 신풍나무. 아니 그만 기도하면 되지. 아니 그냥 기도하면 되지. 굳이 굳이 버드나무, 살구나무, 신풍나무, 새 나무를 꺾어다가 껍질을 벗겨서 양의 물 먹는 데 꽂아 놓았더라. 새 나무를 꺾어서 껍질을 벗겨서 양들이 물 먹는 곳에 꽂아 놓았더라.
양들이 먹는 그곳에서 새끼를 배웠다. 하나님은 야곱의 생각을 축복하십니다. 하나님은 야곱의 믿음을 축복을 주셨어요. 하나님은 야곱의 생각을, 야곱의 믿음을, 하나님 야곱에게 복받고 하니까 하나님 복 주잖아요. 야곱이가 얼마나 축복에 열망하는 사람인 줄 아세요? 아버지 이삭을 속이고요, 형을 속이며 축복받으려고. 양들이 아롱이 아롱이만 낳습니다. 염소가 점박이만 낳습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야곱의 비실한 양들은 흰 양을 낳습니다. 야곱의 비실한 염소는 검은 양만 낳습니다. 이건 누구예요? 라반이 거요. 라반의 양들은, 라반의 양들은 비실비실한 거 병든 것 많습니다. 야곱의 양들은, 야곱의 염소는 튼튼하고 통통하고 아주 아주 찬란한 겁니다. 박수! 대한민국 만세! 어떤 분은 무슨 대한민국 아, 기쁘게 가면 되지 뭘. 아, 제가 좀 망가져서 좀 기쁘면 좀 되지 않겠어요? 이 바쁜 와중에 마스크 뒤집어 쓰고 얼마나 힘든데. 라반이가 어떤 사람입니까? 열 번이나 이삭을 속인 사람이에요. 그것도 아이고 조카입니다. 창세기 삼십 장 삼십오 절 삼십육 절에 보니까 라반이 어떤 사람입니까? 야곱이와 계약하고 양과 염소 중에서 아롱이, 얼룩이, 점박이를 가려내고. 여러분, 제가 야곱하고 라반하고 계약했잖아요. 그러고 나가지고는요, 그 양 중에서 점박이, 아롱이 이런 거를 그 숫자를 가려내가지고 얼마 동안? 삼 일 동안을 끌고 가. 아니, 몇 마리 주면 어때서? 남이야? 우리가 남인가? 조카 아니? 아니, 외삼촌이 그 조카한테 그 점박이 몇 마리 주면 되지 않겠나? 근데 그 점박이 몇 마리를 골라서요, 혹시 섞일까봐 삼 일을 끌고 가. 이걸 얼마나 라반이가 짠 놈인지, 얼마나 구두쇠인지, 얼마나 악한 놈인지. 그리고 조카한테 월급을요 열 번이나 변경해요. 그런데만 하나님은 놀라우신 분이야. 하나님은 전지전능하셔 무소부재사 하나님 다 보고 알고 있어. 근데 바로 야곱의, 야곱의 양은요, 튼튼한 양, 튼튼한 양, 아름다운 양, 여기서 아주 점박이가 알로 가는 양들이 점박이 형성을 막 태어나고, 라반의 양들은 비실비실하고 약하고 아주 병든 거, 허약한 거, 뭐 이런 것만 태어납니다. 양 한 마리 태어나는 것도 참새 한 마리 머리 태어나는 것도 우연이 없어요. 라반이는 아주 인색한 사람입니다. 아주 꾸주세. 하나님은 야곱에게 축복을 내리셨어요. 라반에게 저주를 내리셨어요. 새 나무는 무슨 의미입니까? 성경에는 다 뜻이 있어요. 여러분, 대한민국의 나무는 뭡니까? 감나무, 참나무, 소나무. 무슨 나무예요? 대한민국의 나무 하면 뭐예요? 근데 대한민국 하면은 가장 떠오르는 게 무궁화입니다. 이 무궁화는 대한민국을 상징하는 꽃이고 대표나무. 무궁화도 나무예요. 꽃나무. 여러분, 일본의 나무는 뭐가 여러분 유명하죠? 사쿠라입니다. 벚나무. 영국을 상징하는 게 여러분 뭐가 떠올라요? 장미입니다. 유대인들은요, 버드나무를 하나님의 나무로 생각했어요. 살구나무를 유대인들은 예수님을 살구나무로 상징했어요. 여러분, 구약에는 예수님은요 살구나무로 등장하고 신약에는 포도나무로 등장해요. 그래서 구약의 살구나무는 예수예요. 여러분, 이스라엘 나라에서 제일 먼저 피는 꽃이 살구꽃입니다. 출애굽기 이십오 장 삼십삼 절. 제일 먼저 따는 열매가 살구입니다. 구약에서 예수님은 살구나무로 등장합니다. 그 여러분, 성막에 등대가 있는데 출애굽기 이십오 장 삼십삼 절 삼십사 절에 보니까 등대는 살구꽃 형상으로 등대를 만들었어요. 그러니까 살구꽃 형상으로 성막의 등대를 만들었어요. 예수님은 바로 그 살구나무예요. 여러분, 아론의 쌍란 지팡이 일 번 미루나무, 두 번 소나무, 세 번 참나무, 네 번째는 오동나무. 무슨 나무예요? 아론의 쌍란? 무슨 나무예요? 살구나무예요. 아론의 쌍란 지팡이 바로 살구나무야. 살구나무다. 의미가 있어. 아론의 쌍란 지팡이는 바로 살구나무입니다. 죽은 살구나무가 싹이 난 것은 뭡니까? 바로 예수님이 죽은 뒤 나흘 만에 부활할 것을. 부활의 상징이 살구나무. 이 살구나무, 아론의 쌍란 지팡이가 살구나무.
그 다음 민수기 십칠 장 팔 절에 보니까 부활의 상징이 바로 살구나무. 구약의 예수는 살구나무 등장, 신약에는 포도나무입니다. 구약에는 살구나무. 세 번째는 신풍나무예요. 신풍, 신풍나무. 성령나무. 신풍나무는 풍은 바람풍이에요. 성령님은 바람이다. 야곱이가 새나무를 꺾어다 꽂아놓고 기도했다는 것은 무슨 뜻일까? 야곱이가 하나님과 예수님과 성령이 성령께 기도했다는 뜻이에요. 야곱이가 하나님, 예수님, 성령께 기도했다는 뜻이고요. 아주 중요한 것이 있어요. 야곱이가 버드나무, 살구나무, 신풍나무 껍질을 벗겼다는 거예요. 아니 그냥 버드나무, 살구나무, 신풍나무 꽂아놓으면 되는데 굳이 껍데기를 왜 벗겼을까? 일 번 심심해서. 옛날 우리는 봄에 버드나무를 그 벗겨가지고 버들비를 불었어요. 그건 야곱이는 이 껍데기를 왜 벗겨, 껍데기를 왜 벗겼을까? 어쩌면 저 목사 매형벌인데 그럼 지나갈 말씀 웃기고 껍데기 벗긴 얘기까지. 껍질이 무엇입니까? 죄덩어리 아니에요. 중요한 것은 버드나무, 살구나무, 신풍나무, 새 나무를 껍데기를 벗겨 꽂아놨다는 것은 뭡니까? 성령 하나님, 성자 예수님, 성령님께서는 성, 성께서는 누가? 하나님 앞에 나와서 죄덩어리 회개하는, 내가 죄인이라고 회개하는 이런 사람, 회개하고 성령 받은 이런 사람, 하나님의 축복을 주신다. 박수, 박수 하시겠습니다. 껍질이 무엇입니까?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은요, 하나님께서 나와서 우리의 껍질, 죄를 회개하는 성도에게 축복을 주십니다. 굳이 껍질을 왜 벗겼을까? 교회는 바로 예수 피가 강물처럼 흐르고 있습니다. 날마다 날마다 예복을 꺼는 복이 있다. 그렇습니다. 교회는 뭡니까? 죄를 씻는 것이 교회가 영 점 오 톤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은 이제 나무 껍질을 벗겼다는 얘기는 하나님 앞에 와서 우리 죄 껍질을 벗겨버리고 내가 바로 죄인입니다. 그러니까 성경에 보니까 하나님 만난 사람은 회개하고 성령 받은 다음에 하나님 그 사람의 복을 주지 않습니까? 하나님께 나와서 우리의 껍질 죄를 회개하는 성도에게 축복하십니다. 회개하는 성도에게 성령을 주십니다. 하나님께 나와서 우리의 껍질 죄를 회개하는 성도를 도와주십니다. 하나님과 예수님 성령님이 도우심이 부자가 됐다.
이제 제가 말, 말씀을 다 마무리했어요. 제가 이게 티비를 보면서 오늘 튜투가스의 노래를 하나 들으면서 제 마음에 떠오른 게 하나 있어요. 아마 뭐 방송을 보시면 여러분들은 뭐 김명환 목사 음치라는 것은 다 알고 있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노래 한 번을 부르고 싶어요. 제가 음치입니다만 한번 제가 잠깐 나올까요? 무엇이 중요한디, 무엇이 중요한디, 하나님이 중요하더라. 무엇이 중요한디, 예수님이 중요하더라. 무엇이 중요한디, 성령님이 중요하더라. 무엇이 중요한디, 천국이 중요하더라. 무엇이 무서운디, 지옥이 무섭더라. 무엇이 중요한디, 예수 이름이 중요하더라. 박수, 박수, 박수. 하나님의 도우심이 없이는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도와주셔야 됩니다. 예수님이 도와주셔야 됩니다. 성령님이 도와주셔야 됩니다. 오늘 성경에 야곱에는요, 뭡니까? 버드나무, 버드나무, 살구나무, 신풍나무, 새나무를 잘라서 껍질 벗겨서 꽂아놓고 기도했거든요. 이건 무슨 얘기입니까? 우리, 우리, 우리는 누구한테 나와서 하나님 앞에, 예수님 앞에, 성령 앞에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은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 성령께서 여러분을 도와주시면 여러분의 영이 살아나고 육이 살아나고 가정이 살아나고 여러분도 영육간의 부자가 될 수 있다. 기도하겠습니다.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 성령님의 감동, 감화, 충만이 임하시고 오늘 말씀을 듣고요, 정말 야곱처럼 하나님을 의지하기를 원합니다. 주여, 나도 복받고 싶습니다. 나도 부자가 되고 싶습니다. 이 열망하는 손들 머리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